안녕하세요. 묘식당이에요. 오늘은 배추와 어묵으로 한 끼 식사로 충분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. 배추는 조금 연한 부분 사용하시면 좋은데요. 이렇게 백오십 그램 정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어묵 세 장은 뜨거운 물에 한번 담가서 기름기를 빼주신 다음에 건져주세요. 배추는 최대한으로 가늘게 채 썰어 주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채 썰어서 그릇에 담아주시고 어묵도 마찬가지로 가늘게 채 썰어서 함께 준비해 주세요. 저는 깻잎 향이 좋아서 요리에 많이 사용하거든요. 깻잎도 여덟 장 정도 준비하셔서 가늘게 채 썰어서 함께 섞어주세요. 색깔 예쁜 당근, 저는 반 개만 이렇게 채칼을 이용해서 함께 섞어주었어요. 준비하신 재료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시고요. 모자라는 부분은 참치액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여기에 간마늘 약간, 그리고 계란 두 개를 깨트려서 골고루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서 농도를 한번 보시고 전분가루 두세 스푼을 넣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서 부쳐주시는데요. 한 국자 정도 떠서 이렇게 조금 큼직하게 두 장 부쳐보고요. 또 작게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밑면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이렇게 뒤집어 주시는데요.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아서 평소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되시는 분들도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이번에는 숟가락을 이용해서 조금 작은 사이즈로 부쳐볼게요. 이렇게 한 스푼씩 떠 넣어 주시고요. 밑에 계란물이 조금 가라앉은 게 있을 거예요. 그거는 숟가락으로 떠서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살짝 부어주세요. 배추와 어묵은 평소 국도 끓이고 반찬도 만드느라 냉장고에 항상 있으시죠? 오늘은 이 두 가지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부쳐보세요. 밥 대신 먹어도 든든하고 맛있어요. 건강하고 맛있는 배추 어묵전이 나왔어요. 이렇게 크게 부친 거는 젓가락으로 쭉 찢어서 초간장 살짝 찍어 드시면 맛있고요. 또 작게 부친 거는 케첩 찍어 먹어도 상큼하고 맛있어요. 맛있는 배추 어묵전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감사드립니다.